여러분 안녕하세요. 버터텅 독일어 한국어 해설 강의 Lektion 8. 오늘은 부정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여기 써있는 Lektion 8라고 하고요. 8을 네, 8 다 같이 8. 네, 맞습니다. 자, 여기 있는 글을 자를 한번 읽어보세요. Antwort입니다. Die Antwort입니다. Die Antwort. 대답이란 뜻입니다. 네. 그래서 대답을 ja 하는 게 있고요. Nein 하는 게 있습니다. Ja oder nein입니다. 네, 이렇게 씁니다. 네. 오늘은 nein에 대해서, 네, 그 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다음, 예, 이 Negation이라고 써 있는데요. 여러분이 꼭 알아두어야 될 말이라기보다는 그냥 뭐 부정, 부정어라는 뜻의 단어를 여기에 썼습니다. 예, 아무튼 여기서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두 가지입니다. Nicht와 kein이에요. 예, 요 두 가지만 알면 나머지는 뭐 그렇게 흔한 것은 아니고요. 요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고 어렵습니다. 자, nicht는 아까 방금 전에 배운 요 nein은, 네, nein 뭔지 아시죠? 예, 그냥 독립어예요. Nein, 그밖에 다른 거하고 연결되지 않아요, 문법적으로. 네, 그런데 nicht는 nicht 그 모든 단어를 대개는 그 앞에 딱 붙어서 부정합니다. 영어의 not입니다. 네, not. 그래서 변하지는 않고요. 이 어미가 변한다거나 그러지 않고요. 뭐 그렇습니다. 다음은 kein입니다. Kein은 명사 앞에서 명사를 부정합니다. 그리고 관사처럼 쓰입니다. 관사는 명사 앞에 그 정관사, 부정관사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말하는 거죠. 네, 그 관사처럼 명사 앞에 쓰이고요. 어미가 붙습니다. 네, 어미가 안 붙은 것처럼 보인다고 해도 사실은 붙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슨 말인지 이제 조금 이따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예, 부정어는 종류는 nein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nicht가 있고요. 네, 또 kein이 있고요. 여기 selten과 kaum이 나왔는데 이것은 나중에 나중에 배우시면 됩니다. selten은 거의 뭐뭐하지 않다. kaum은 결코 뭐뭐하지 않다 뭐 할 때 쓰이는 말입니다. 부사들입니다. 부사. 다음. 자, nicht는 원칙적으로 모든 단어를 부정한다. 이 말은 뭐 kein은 어떻어요? 어떻다고 말했나요? 예, 명사만을 부정합니다. 명사 앞에서. 그런데 nicht는 모든 단어를 부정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자, 읽어보세요. Ich komme aus Korea. Ich komme nicht aus Korea. 예, 이렇게 aus Korea를 부정하느라고 그 앞에 nicht가 있는 것입니다. Ich bin hungrig. Ich bin nicht hungrig. 네, 아시죠? 나는 배고프다. 나는 배고프지 않다. Er heißt Tobi. Er heißt nicht Tobi. 이렇게 예, 그는 토비가 아니다. 그의 이름은 토비가 아니란 뜻이죠. 그런데 이렇게 고유명사 앞에서 nicht가 쓰여서 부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hungrig 하는 형용사 앞에서도 되고요. 이 전치사를 포함한 구절 예, 앞에서도 nicht가 부정 앞에서도 nicht가 위치하면서 부정할 수가 있고요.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ich habe, also ich habe가 아니고 wir haben das Buch. 요것을 부정하는데 자 보세요. Wir haben das Buch nicht 이렇게 돼 있어요. 아마 그 엘저 선생님의 강의에도 이런 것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유사한 문장이 이렇습니다. 의아한 생각이 들 거예요. 왜냐하면 보통은 nicht가 그 앞에서 nicht hungrig, nicht to be, Tobi 하면서 그 뒤에 단어를 부정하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nicht가 haben을 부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 haben을 이 nicht가 다시 할게요. 네, 이 nicht가 haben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왜냐하면 여기다가 하면 wir nicht haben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이게 Position 1, Position 2인데요. 요 Position 1과 2는 영어로 치면 포지션이죠. 포지션 1과 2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Nicht는 여기 앞으로는 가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이 동사를 부정할 때는 문장 맨 끝에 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건 무슨 뜻입니까? 우리는 그 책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뜻이죠. 네. 그렇다면 nicht가 여기에 들어가면 어떨까요? Wir haben das Buch, 아, nicht das Buch. 이 말은 만약에 여기 들어간다면 이 das Buch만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 책을 갖고 있지 않다는 의미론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어떤 어감의 차이가 있냐면 그 책은 갖고 있지 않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건 다른 책이다라는 것을 암시하면서 은연중에 전제로 하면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냥 갖고 있지 않다라는 일반적인 말, 일반적인 의미를 그냥 딱 그 의미만을 말한다면, 다른 것을 암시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haben하고 das Buch 다음에 nicht가 맨 마지막에 오는 것이 맞습니다. 네, 맞다기보다는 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kommen aus라는 표현, kommen aus 나라. 그러면 어느 나라 사람이다, 어디에서 왔다라는 이제 직역이지만, 즉 어느 나라 사람이다라는 말의 표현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Hungrig, hungrig, 배고픈, das Buch, 책 알아두세요. 네. 그리고 뭐 hungrig 나왔으니까 명사형은 Hunger입니다. Hunger. 명사를 알 때는 관사까지 알아야죠. Der Hunger입니다. 남성입니다. 네, der Hunger. 배고픔, 허기, 예, 그런 뜻입니다. Hunger를 그러면 어떤 동사하고 쓰이나? haben 동사하고 쓰입니다. Hunger haben입니다. 그래서 ich habe Hunger 하면 ich bin hungrig 여기에 네, 하고 같은 말입니다. 쓸게요. Ich habe Hunger. 글씨를 못 써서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못 쓰는데요. <laughs> 자, 잘 안 써져요. 이게 여기 제가 쓰고 있는 도구가 이렇게 예쁘게 써지지가 않는데 아마 제가 사용이 미숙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이 정도로 뭐 글씨를 못 쓰지는 않는데 예쁘게 써지지가 않네요. 넘어갑시다. 그래서 아무튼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예, 결과적으로는 비슷한 뜻이지만 어감이 다릅니다. Wir haben das Buch nicht는 그 책을 갖고 있지 않다는 사실만을 말하고 있고요. 그냥 말 그대로의 사실이고요. Wir haben nicht das Buch 이러면 우리가 갖고 있는 건 그 책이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다른 책을 갖고 있다라는 의미를 은연중에 암시하고 있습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무튼 여기서 중요한 것은 nicht는 동사 혹은 이 동사를 부정한다는 건 문장 전체를 부정한다는 말하고 같아요. 그럴 때에는 맨 뒤에 온다. 네. 다음 하겠습니다. 잠깐만 다시 돌아가서 nicht의 위치에 대해서 좋은 질문방 혹은 질문방에 굉장히 많은 질문들이 있어요. 아마 이게 저희가 주관식으로 연습 문제를 다 출제하다 보니까 nicht를 이제 붙여서 문장을 만드는 데에 많은 어려움들과 혼란이 좀 있으셨던 거예요. 근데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조금 틀려도 되고요. 위치가 조금 바뀌어도 됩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시험에 떨어지거나 뭐 틀린 독일어를 말하거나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네. 자, 다음. 아니군요. 네. 네. kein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Kein은 명사 앞에서 관사처럼 쓰입니다. 명사만을 부정합니다. 부정관사와 같은 변화를 합니다. 자, 보시면 ich bin Arzt, ich bin kein Arzt. 그러니까 이제 ich bin nicht Arzt, nicht를 써도 사실은 문법적으로 돼요. 그런데 kein을 쓰는 것이 더 좋은 그리고 보편적인 독일어입니다. 네. 명사를 부정할 때 말이죠. 네. 그리고 명사를 부정할 때는 사실은 그 자리에 이렇게 아무 관사가 오지 않거나 관사가 와도 부정관사가 오는 자리에 그것을 부정하는 순간, 부정관사가 올 때 그 부정관사를 부정하는 kein이 오는 것입니다. 네, 그렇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예컨대 sie hat ein Buch 이것을 부정하려면 sie hat kein Buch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Kein은 아까 말을 하기를 어미 변화를 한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kein이 그냥 이렇게 어미 변화를 안 한 것처럼 보이는 것은 그 자리에 원래 ein의 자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정관사가 그대로 이 kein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카자가 붙어서요. 네, 만약에 이것이 en이 붙어 있다면, 예, 여기에 이게 만약에 중성명사가 아니고 남성명사여서 einen 하고 뭐라고 써 있었다면 여기에도 keinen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미 변화를 하는 것입니다. 다음 문장 Er ist Lehrer. Er ist Lehrer. 네, 여기 오류가 하나 있죠. 네, 그렇습니다. 뭘까요? 네, 여기 점이 안 찍혀 있네요. 네, 네. 독일어 문장을 쓰고 문장이 끝났는데 점을 찍지 않는다. 그러면 어이구, 왜 지워지는 거야 도대체? 네. 그러면 그 문장은 틀린 것입니다. 시험 볼 때에 작문 시험 많이 보실 건데요. 나중에 문장을 마치거든 마침표를 찍는 습관을 반드시 들이십시오. 자, er ist kein Lehrer. 네, 이렇게 Lehrer 아무 관사가 없는 명사를 부정할 때 kein이 와서 부정해 줍니다. 네. 다음, 이제 부정관사와 정관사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정확히 정리해서 생각해 아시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약간 조금 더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요 부정관사와 정관사에서의 부정은 요 부정하고 다릅니다. 부정은 아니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고요. 이 부정은 정해지지 않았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여기 써 있습니다. 부정, 정해지지 않음, 부정관사, 특정하지 않은 하나의 어떤 것을 가리키는 관사를 말합니다. 영어의 a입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영어의 a 아시죠? 네, 그것입니다. 그리고 정관사의 정은 정해졌다는 뜻입니다. 특정한 바로 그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영어의 the입니다. 네, 아시겠습니까? 부정관사, 정관사가 있고 이것은 명사 앞에 붙는 것이고 이 오늘을 배우는 부정어 nicht나 뭐 이런 것을 포함하는 말의 부정은 이 부정관사하고 다른 것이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관사란 무엇인가? 관사는 명사 앞에서 기본적인 제한을 하는 단어입니다. 영어의 a나 the를 해당하는데 이것을 이해하신다면 뭐 여기 부정관사, 정관사를 이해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a는 그러니까 부정관사는 정해지지 않은 어떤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죠? 그 중에 하나의 어떤 것입니다. 특정하지 않은 하나의 어떤 것. 여러 개 정해지지 않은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the는 정해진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이 관자는요, 한자의 갓 관자고요. 예, 관을 쓰다 할 때처럼 예, 머리에 쓰는 그 갓을 말합니다. 그래서 명사가 갓을 쓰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어떤 혹은 그 하고 이렇게 붙는 거 있잖아요. 어떤 하나의 그 이렇게 하는 것을 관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독일어에는 ein oder ein, eine 뭐 이런 거, 이런 게 부정관사고요. Der, die 이런 게 정관사입니다. 이게 영어의 the고요. 이게 영어의 a입니다. 영어는 간단하게 a 하나만 있지만 여긴 몇 가지가 있고요. 영어는 여기 the 하나가 있지만 이것도 몇 가지가 있고 격변화를 합니다. 그래서 독일어가 어렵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kein을 위해서 독일어의 부정관사를 조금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네 가지 격이 있는데 여기서는 중요한 두 가지 격만 쓰겠습니다. 일단 네, 그러니까 워밍업이죠. 워밍업으로 두 가지만 일단 중요한 것만 배우는 것입니다. 남성 명사 앞에는 ein, einen 이렇게 되고요. 여성 명사는 똑같습니다. eine, eine. 그러니까 지금 여기 주격이라고 써 있고 주격이란 뭐뭐 주어가 되는 말 있잖아요. 네. 주어라고 쓰지 않고 주격이라고 쓰는 건 주어가 아닐 때도 주어하고 똑같은 격을 문법적으로 가진 것이 있잖아요. 나는 학생이다 할 때 나 주어 문장, 그러니까 주어는 나는 학생이다 할 때 주어는 나지만 학생은 뭔가요? 그러면 주어와 같은 격을 가진 것입니다. 한국어 문법에서는 이걸 보어라고 할 거예요. 근데 아무튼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격이 중요해요. 주어와 같은 격이다라는 뜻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둘 다 주격입니다. 둘 다 주어라는 말이 아니고요. 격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네. 자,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목적격은 비교적 단순합니다. 을을이 붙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사과를 먹는다 하면은 사과가 남성이면 나는 사과를 하나 먹는다라고 할 때 einen Apfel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그것이 바로 부정관사가 격을 변화하는 것입니다. 알아두세요. 외워두셔야 됩니다. Ein, einen, eine, eine, ein, ein. 네. 자, Ich bin ein Lehrer. Lehrer는 무슨 명사일까요? 성이 뭘까요? Der Lehrer입니다. 남성이죠. Ich habe einen Schüler. Schüler 뭐예요? 학생입니다. 네. 남성 명사입니다. 그리고 여기 여성 명사형인 Schülerin이 있습니다. 그러면 남성 명사이기 때문에 목적격인 을, 을이 붙는 말이기 때문에 einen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정관사입니다. 한 명의 학생을 가지고 있고 남학생, 그리고 eine Schülerin, 한 명의 여학생을 가지고 있다. 이것도 목적격입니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문장, Sie ist eine Malerin. 네, 아시죠? 그녀는 한 사람의 화가다. 여자 화가. Sie hat eine Tochter und einen Sohn. Tochter 딸이고요. Sohn 아들입니다. 남성 명사고요. 이것은 여성 명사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네. Das ist ein Buch. 그것은 한 권의 책이다. Du hast ein Buch. 너는 한 권의 책을 가지고 있다. 네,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이 정도가 이제 여러분한테 일단 개요를 설명드리는 것이고요. 부정관사가 무엇인지 여러분은 앞으로 주격이란 말은 버리고 Nominativ란 말로 해서 배우셔야 됩니다. 또 Akkusativ라고 해서 배우셔야 되고요. 남성이라는 말도 가급적이면은 독일어로, 독일에서 쓰는 말로 하는 게 좋습니다. maskulin이라고 합니다. M이라고 소문자를 쓰고 점을 찍습니다. 그러니까 maskulin은 라틴어인데요. 정확히 말하자면 남성의 뭐 그런 말입니다. 명사가 아니라 형용사입니다. 여성은 feminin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F를 쓰고요. 점을 찍습니다. 중성은 neutral이라고 하고 점을 찍습니다. N을 찍고, N을 쓰고 점을 찍습니다. 다음. 네, 독일어의 관사는 그 뒤에 오는 단어의 성수, 격에 따라 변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래서 독일어가 어렵습니다. 다음.
네, 아까 그 방금 보셨던 표를 여기다 이렇게 위에다 올려놨고요. 이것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kein의 변화를 보는 것입니다. Ich bin kein Lehrer. 아까 그 문장, 처음 봤던 문장을 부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Ich habe keinen Schüler und keine Schülerin. 그렇죠? 네, 이렇게 씁니다. Kein은. Sie ist keine Malerin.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예컨대 내가 그림을 그리는데 그림을 아주 못 그려요. 그러면 Ich bin kein Maler 이렇게 말합니다. 독일 사람들은 그럴 때 나는 화가가 아니다. 네, 그렇죠? 그렇게 말합니다. 자, 다음 문장. Sie hat keine Tochter und keinen Sohn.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계속 그냥 읽겠습니다. Das ist kein Buch. Du hast kein Buch. 이렇게 씁니다. 이거를 아셔야 이 kein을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명사가 남성인지 여성인지 중성인지 알아야 이것을 대입할 수 있고요. 그것이 다 맞아요. 그것이 다 전제가 되어 있어야 이런 문장들을 오류 없이 쓸 수 있습니다. 말할 수 있고요. 그래서 독일어가 쉽지 않습니다. 네, kein은 부정관사처럼 변화합니다. 네, 다음 kein은 그래서 nicht ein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요 ein이 오는 것, ein의 어떤 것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그러니까 ein이 어떤 거라고 했어요? 어떤 하나의라는 그 뜻을 가지고 있다고 했죠. 어떤 하나도 아닌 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kein은. 네, 즉 ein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에 대신 들어가는 것입니다. 다음. 네, kein은 부정관사처럼 변한, 아까 했는데 왜 또 자꾸 나오는 거예요? 네, 중요해서 그런가요? 다음 보겠습니다. 자, kein의 변화 2. Magst du Kaffee? 네, 다음 보죠. 이게 mögen이라는 동사입니다. 이것이 동사의 원형 혹은 부정형이라고 하죠. 부정형이라는 건 정해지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정해지지 않은 기본형이라는 뜻입니다. 뭐가 정해지지 않나요? 인칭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주어 앞에 주어. 네, 동사의 주어가 정해지지 않은 상태의 기본형, 부정형 혹은 원형 혹은 독일어로 Infinitiv라고 합니다. 그냥 쓰지 않겠습니다. Infinitiv가 mögen입니다. mögen이 ich에서는 mag가 되고요. du에서는 magst가 됩니다.
자, 독일어 쉽지 않죠? 동사가 그 인칭에 따라서 변해요. 변하는데 그게 꼭 규칙적이지만은 않아요. 그리고 모든 명사는 성을 가지고 있고요. 성은 세 가지인데 그 성을 다 알아야 되고요. 또 부정관사와 정관사가 있는데 각각 성과 수와 격에 따라 다릅니다. 자, Nein, ich mag keinen Kaffee. Magst du Kaffee? Kaffee, 커피죠, 커피. 예, der Kaffee 남성입니다. Der Kaffee 이렇게 쓰고요. 네. Magst du Kaffee? 이렇게 물어봅니다. 커피 좋아하니? Nein, ich mag keinen Kaffee. 나는 어떤 커피도 좋아하지 않아. 네, 그런 뜻입니다. 나는 커피를 좋아하지 않아. 다음 피자가 나왔습니다. 피자라고 합니다. 피자 이렇게 안 하고요. 여성 명사로 칩니다. Die Pizza. 독일어가 원래는 아니죠. 그런데 독일어가 아닌 외래어도 이렇게 다 성을 갖고 있습니다. Magst du Pizza? Nein, ich mag keine Pizza. 네. 아시겠죠? 잘 모르시겠으면 왜 keine가 되는지 보시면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그죠? 여성 목적격 Akkusativ. 다음 여기는 keinen, 아까 여기 keinen은 여기서 나온 것이죠. 네. Hast du ein Haus? 너는 집을 가지고 있니? 목적어를 필요로 하네요. 네, 그러면 중성명사 das Haus, das Haus 중성명사 das Haus의 목적격인 ein에 kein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네. Nein, ich habe kein Haus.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 부정관사의 격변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부정어를 배우는 시간이지 부정관사를 배우는 시간은 아니에요. 그런데 kein 때문에 부정관사를 조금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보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자, 남성 명사는 이렇게 네 가지고요. 여기까지 배우셨고요. 여격이라고 부르는 Dativ 있습니다. 뭐 예컨대 뭐는 누구에게, 뭐뭐에게 할 때의 그것입니다. 소유격 Genitiv라고 하는 것이고요. 뭐뭐의, 예, 그렇죠? 네, eines 뭐뭐의, 뭐 뒤에 여기에 명사가 나오고 eines 그리고 s가 붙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중성 Genitiv에도 명사 뒤에 s가 이렇게 붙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외우셔야 됩니다. Ein, einen, einem, eines. Eine, eine, einer, einer. Ein, ein, einem, eines. 네, 이렇게 됩니다. 외우셔야 됩니다. 한번 외우시고 넘어가시면 또 조금 잊으시겠죠? 네, 그 다음에 제대로 나오겠죠? 그러면 그때 다시 외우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버터텅 독일어 Lektion 8 부정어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Tschüss.